안녕하세요. 제가 지난 화요일 날, 그러니까 오늘 금요일이니까 5일 전이에요. 4일 전이네. 4일 전에 제가 노래학원에 갔어요. 제 목적은 제가 노래를 좀 배우려는 거죠. 근데 학원에서 이왕 하는 거, 이 피아노를 같이 배워서 피아노 치면서 노래 부르는 게 어떠냐 그러시더라고요. 이제 그래서 옛날 생각이 났어요. 옛날에 그 한 7, 8년 전이죠. 제 소원 중에 하나가 피아노 치면서 거미 노래 있잖아요. You are my everything. 이거 부르는 게 참 소원이었어요. 그때 실패를 했는데, 이번 한번 해보자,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 그래서 이제 그 선생님한테 첫 수업에 피아노를 가지고 이제 노래 치는 법을, 이제 코드를 배워서 하는 법을 가르쳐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고민하다가 이제 피아노를 중고로 하나 샀어요. 그리고 오늘 처음 지금 연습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 비행기 노래 있죠? <laughs> 비행기 노래 지금 이제 윤쌤 피아노 이분이 유튜브에서 올린 걸 보고 제가 따라 공부하고 있습니다. 한번 볼까요? <laughs> 미, 레, 도, 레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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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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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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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도, 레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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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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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레, 도, 미, 레, 도, 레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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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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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리, 미, 미, 레, 도, 미, 미, 레, 도, 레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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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레, 미, 레, 도. 지금 양손으로 치는 법을 배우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멜로디 있죠. 멜로디는 오른손으로 치고요. 왼손은 이제 C, C, G, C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. 이게 코드거든요. 물론 이제 복잡할 수 있는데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지금 치는 법을 지금 배우고 있어요.
몇 번 안 했는데 또 뭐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 미, 레, 도, 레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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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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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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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도, 레, 미, 레, 도, 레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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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레, 미, 도, 레, 레, 미, 레, 도. 어쨌든 이제 간단한 노래지만 두 손을 다 쓰고 하는 방법을 하고 있어요. 다음 노래 한번 쳐보겠습니다. 환희 송가입니다. 미, 미, 파, 솔, 솔, 파, 미, 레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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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미, 미, 레, 도, 미, 레, 레, 미, 미, 파, 솔, 솔, 라, 미, 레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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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미, 레, 도, 도, 미, 미, 파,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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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미, 레, 도, 도, 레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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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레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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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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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미, 레, 도, 도, 레, 미, 레, 도, 도. 하하하. <laughs> 어떤가요? 잘할 수 있는지는 해봐야 알겠죠, 그죠? 하지만 뒤늦게라도 이렇게 해서라도 제 취미를 제가 하고 싶었던 거를 꼭 하고 싶습니다.